이 늙은 호박은 이 꼭지가 달린 쪽을 쪼개는 것이 아니라 꼭지가 없는 이쪽을 사분의 일 등분 또는 뭐 팔분의 일 등분 할 텐데, 일단 호박의 크기로 봐서 어, 결대로 약 사분의 일 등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칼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호박이 아주 맛있게 익어 있습니다. 음, 잘 잘리고 있습니다. 껍질을 까는 방법이 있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쉽게 껍질을 까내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블에 준비된 호박을 깍둑 썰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보관을 하거나 호박죽을 끓이거나 모두 다 깍둑 썰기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아주 깍둑 썰기로 모든 걸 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로 결대로 썰어주고요. 결대로 썰는 걸 깍둑 썰기로 듬성듬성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 필요도 없고요. 이것을 이렇게 넣고요. 이렇게 넣어서 보관해서 나중에 먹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익힐 호박, 물 그만 가지고 호박 본연의 호박죽을 만들 예정이 있으니 어, 여러분 먼저 삶아서 먼저 삶, 삶아서 삶아서 그대로 뚜껑을 덮고 충분히 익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들어보도록 나머지 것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해체를 하고요. 잠금 해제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넣어서 맛있는 호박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한 솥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물을 백 밀리리터만 해서 깨끗이 부숴서 부셔주세요. 이렇게 넣어줍니다. 지금부터는, 어, 잘못하면은 눌어붙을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열어두고 저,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센 불로 잠깐 끓이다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해서 계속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동치, 당근 홍갓을 낸 벌건 빛의 동치미입니다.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
쑥쑥
한 숟갈에
옛날에 삼촌 오빠 코디였어.
그냥 먹어도 맛있고 약간의 설탕과 소금을 넣어도 맛있어요.